오늘은 역대급 할인은 물론 성능까지 좋은 노트북 소개해드릴게요. HP의 간판 노트북이죠. HP 자비스 AI 15인치 노트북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HP 제품이 얼마나 할인해주겠어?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비싸다면 제가 할인 정보를 가지고 오지도 않았을 겁니다. 현재 무려 19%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겠죠? 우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할인 정보부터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HP 자비스 노트북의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빠르게 훑고 지나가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정상 판매 가격은 99만 9천원인데 쿠팡 와우 회원이시라면 상시 할인 1,000원 할인받고 와우 할인 13만 9천원 할인받고 카드 할인 6만원 할인받아 79만 9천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윈도우 11까지 탑재되어 있는데 99만 9천원짜리 노트북을 79만 9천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19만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이건 뭐 할인폭이 블랙프라이데이 저리 가라네요. 이 가격 진짜일까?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바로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가장 빠른 할인 정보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노트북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CPU입니다. CPU는 컴퓨터의 중앙에서 모든 데이터를 처리하는 중앙 처리 장치로 두뇌 역할을 담당하는 가장 중요한 부품입니다. 문서 편집 및 인강용, 간단한 사무용으로 사용하실 분들은 i3나 i5 프로세서 탑재 제품을 구매하시면 되고, 게임이나 그래픽 작업, 영상 편집 등 고사양이 필요하신 분들은 i7이나 i9 프로세서 탑재 제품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고려할 점은 램입니다. 램은 노트북이 동시에 처리할 수 있는 데이터 양과 처리 속도를 결정하는 요소로서 쉽게 말해 멀티태스킹 능력입니다. 4GB는 문서 편집, 동영상 시청 등 간단한 작업에 적합하고 8GB는 대부분 노트북의 기본값으로서 간단한 사진 및 동영상 편집이 가능합니다. 16GB는 동영상 편집 및 게임 등 웬만한 작업이 전부 수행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고려해야 할 점은 노트북의 무게입니다. 노트북의 무게는 화면 크기와 외장 그래픽 유무에 따라서 달라지긴 하지만 1.5kg 미만은 되어야 가볍다고 느끼실 겁니다. 아무래도 휴대용이기 때문에 노트북의 무게를 절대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린 역대급 할인을 하는 자비스 AI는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성능은 어떨까요? 노트북 치곤 저렴한 가격이지만 최신 인텔 울트라 H CPU가 장착되어 전작보다 30% 이상의 성능이 향상됐습니다. 별도의 그래픽은 장착이 안 되어 있지만 성능 좋기로 유명한 인텔 아크 내장 그래픽이 들어있어 기존 성능보다 2배가량 향상이 되었습니다. 가벼운 캐주얼 게임은 너끈히 해냅니다. 엑셀 등 사무 작업은 쾌적하게 진행 가능하고 포토샵이나 영상 작업은 헤비하지만 않으면 무리 없이 가동합니다. 디스플레이는 3면 마이크로 엣지 베젤이 탑재되어 디자인적으로 세련된 느낌을 제공합니다. 300니트의 화면 밝기와 IPS 광시야각 패널 및 15.6인치 full HD 패널을 탑재하여 더욱더 밝고 선명한 화질을 자랑합니다. 자비스 AI 기능은 사용자의 작업 패턴을 학습하여 시스템 성능을 최적화합니다. 이를 통해 전력 관리와 리소스 할당이 효율적으로 이루어져 배터리 수명이 연장됩니다. On-device AI로 인공지능이 내장되어 있어 네트워크와 무관하게 생성형 이미지 및 문서 작업과 데이터 분석이 가능합니다. 편의 기능으로는 윈도우 11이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으며 전세대와는 다르게 PD 충전을 지원하기 때문에 편의성이 더욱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콤팩트한 바디지만 부족함 없는 다양한 포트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노트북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노트북 자비스 AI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노트북을 19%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아직도 고민되신다면 할인 기간이 끝나서 기회를 놓치시기 전에 우선 장바구니에 담아두시고 다른 제품들의 사양과 가격 비교해보시면서 현명한 소비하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정도 사양의 75원짜리 노트북 어디서도 찾아보실 수 없는 제품이라 강력 추천드립니다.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